초년 고생한 사람들은 중년부터 괜찮고 50이 넘어가면서부터 괜찮아지고 하다못해 차를 바꿔도 문서야.
음,
어? 그것도 문서를 잡는 거란 말이야.
네.
그렇게 하면 괜찮죠, 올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을사년에 돼지띠 분들에 대한 전체적인 운세를 한번 점쳐볼 거고요.
예.
먼저 돼지띠 분들의 성향에 대해서 좀 여쭤볼 거예요.
네.
돼지띠 분들 하면 좀 어떤 성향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은가요?
이 돼지띠들이 보면은 생활력이 좀 강해요. 또 식복도 많고 노력도 많이 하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어떻게 해서 이루려고 하고 또 성격이 너무 외골수야.
외골수.
외골수들이 많아. 어?
음,
끄고 맺는 게 정확하고 또 한 가지를 이걸 해야 되겠다면은 밀고 나가는, 응? 그런 끈기가 좀 있고 고집이 대단하지, 거집 돼지띠들이.
오,
근데 식복은 타고났어요.
음,
또 돼지들이 또 때를 못 거느려. 때 되면은 제깍제깍 먹어야 돼.
제깍제깍. 음,
그렇기 때문에 돼지띠들은 금전 가지고, 금전은 쪼이고 말게는 안 살을 거야, 거짐.
네. 아, 약간 뭐 모자라다던가, 좀 불편하다던가.
네, 그렇죠. 금전 가지고는 그래 여유롭게 헤쳐나가고, 더군다나 올해는 삼재잖아요, 돼지띠들이.
음, 음, 네.
뭐 삼재라고 다 나쁜 건 아니에요.
음,
악삼재가 있고 복삼재가 있고 뭐 나이와 시하고 다 틀리니까.
음,
근데 올해 삼재를 하더라도 금전은 벌을 거야. 대신에 건강을 조심해라. 건강.
알겠습니다. 지금 아까 그럼 돼지띠 분들이 어떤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어떤 신념, 또 약간 이뤄내야 되겠다는 목적의식이 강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거든요.
예, 그렇죠.
그럼 이런 분들이 좀 약간 사업가라던가 어떤 기업의 장을 맡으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부분은?
그런 분들이 잘하죠.
음,
왜 밀어붙이는 힘이 있으니까.
돼지띠 분들이.
예. 내가 이건 해야 되겠다면 해야 되니까. 또 끝까지 파고들어서 그걸 어떻게 해서 해결을 하니까.
음, 어, 그럼 돼지띠 분들이 초년에 오히려 성공하신 분들도 많겠네요.
많아요.
음,
또 초년 고생한 사람들은 중년부터 괜찮고 50이 넘어가면서부터 괜찮아지고 말년이 괜찮아요.
음, 음. 아, 그러면은 돼지띠 분들이 뭔가 삶을 살면서 좀 이분들을 좀 힘들게 만든 문제라던가, 그래도 이분들한테 조금 모자란 그런 기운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있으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너무 고집이 세니까 외골 쓰다 보면은 상대방 할 때는 또 좀 치우칠 때가 있지.
음, 네.
너무 잘난 척한다? 어?
음,
그 성격을 조금 낮춰야 돼. 욱하는 성격들이 있어.
삶의 지혜죠, 이것도.
예, 그거만 낮추면 괜찮아요.
그러면 사람 간의 어떤 트러블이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트러블이라기보다 이제 대인관계든가 돼지띠들 자기가 해고자 하는 목표에서는 어떻게 해서 이루어.
음, 음,
근데 자기가 좀 아니다 싶으면은 딱 자르지.
네.
그런 성품을 많이 갖고 있어요.
아, 그런 거에 대한 좀 불이익도 들어올 수가 있는 거구나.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그럼 그런 거 말고는 크게 막 문제되거나 모자란 그런 기운은 없는 거죠?
그런 건 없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올해가 을사년 뱀해잖아요. 네, 청뱀해인데 올 한 해 돼지띠 분들한테 좀 가장 좀 느껴지는 운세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올해는 대부분 다 그런 건 아닌데 건강을 일단 조심하셔야 돼요.
네. 오,
건강을 좀 조심하시고 또 금전적으로는 상반기보다 하반기는 괜찮아.
음, 네.
상반기는 그래도 조금 힘들어도 하반기는 펴나가는 격이고, 어?
음,
직장자들도 뭐 승진을 한다든지 옮긴다든지 뭐 이런 게 좀 많이 보여요.
네. 음. 어, 건강에 좀 수준이 좀 안 좋다고 하셨는데, 그 건강이란 게 어떤 뭐 지병이라던가 그런 쪽인 건가요?
그렇죠. 지병 말하 너무 스트레스, 신경들이 예민하니까 스트레스를 받으면 머리 쪽, 또 허리, 다리 요렇게 관절 조심해야 되고.
음, 허리. 음, 음, 그럼 건강에 관련된 것들이 올해 터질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놀랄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금전에 관련된 것도 선생님 말씀해 주셨는데, 금전이 이 상반기보다는 하반기에 좋아진다 하셨잖아요.
금전도 들어오지.
들어온다고요?
내가 예를 들어 어디다 투자를 했다든가 뭐를 사야 되겠다 하면 해도 괜찮지.
네. 어, 그게 좀 덕이 되나요?
그렇죠. 운세가 나쁜 운세는 아니에요.
음,
어떻게 보면 뭐 악삼재라고 막 할 건데 다 사람마다 다 틀리니까 악삼재라도 복삼재로 될 수 있고 다 틀려요.
네.
근데 돼지띠들 금전운은 괜찮아요.
아, 금전은 굉장히 좋은가 봐요.
네.
어, 아, 문서운이요.
문서운이 들어오는 운이니까. 예.
아, 문서운이 좀 들어오면 어떤 게 좋은 건가요?
문서운이 들어오면 좋죠. 뭐 집을 뭐 다시 이사를 해서 잡다든가 아니면 땅을 산다든가 뭘 연다든가, 어?
음,
하다못해 차를 바꿔도 문서야. 어?
아,
그것도 문서를 잡는 거란 말이야.
네.
그렇게 하면 괜찮죠, 올해.
그렇게 문서를 잡거나 하면은 내가 안 좋은 것도 좀 비껴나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운세가 안 좋을 때는 그런 걸 잡아도 비껴나갈 수가 있어요.
음, 신기하네요. 저는 삼재라 그래가지고 무조건 좀 안 좋은 일만 있는 줄 알았어요.
삼재 때 돈을 벌으면 나가지를 않는다고 그랬어. 삼재가 다 나쁜 게 아니야. 우리가 생각할 때 삼재라면은 아, 나 삼재 들어와서 어떡하지 이렇게 하는데 그거를 쉽게 생각을 하면 돼.
음, 네.
예? 아, 삼재 어차피 한 번씩 오는 거야.
음,
그러면 그때 내가 조심할 거 조금 내가 미리 알으니까 조심을 하고 가면 되지.
네. 음,
큰 장거리를 갈 때도 아, 운전을 뭐 너무 오래 가니까 이날은 좀 피해서 갈까 이렇게 내 생각대로 그런 식으로 가다 보면은 내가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이 돼요.
그럼 그거잖아요. 본인이 운때가 안 좋을 때 뭐 해외를 놀러 갔다 온다던가 뭔가 새로운 걸 도전해가지고 사업을 크게 벌린다던가 그렇게 됐을 때 크게 깨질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그거야.
음, 그래서 본인들이 삼재일 때는 뭔가 문제도 보고, 어, 음,
돌다리도 두르게 가보라고 하잖아. 자세히 알아보고. 그럴 때 우리 같은 사람은 필요한 거야.
어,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돼지띠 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봤고요.
네.
선생님 말씀하신 부분이 아마 본인들이 많이 아실 거예요.
그렇겠죠.
네, 우리가 삼재라서 이렇구나, 내가 지금 삼재라서 이렇구나라는 걸 느낄 테니까 그런 경험을 하신 분들은 상담 받아보셔서 더 좋은 해결책 강구해 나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